그래서 이런 문제 이제 본격적인 문제인데 봐봐. 계산을 하는 문제예요. 지금 에프엑스를 보고 내가 뭐, 결론은 뭐라고 했냐면 미분 파트, 지금 미적투의 미분 파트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게임이 끝난다라고 했어요. 알겠어요? 그 그래프를 그릴 때 일단 한 번 미분해서 한 번 미분을 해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일단 봐요. 증가하다 감소하다가 증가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럼 여기가 극대고 여기가 극소겠구나. 이걸 우리가 미적원에서 실컷 연습했던 거죠. 그리고 두 번 미분을 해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판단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뿐만 아니라 x가 무한대를, 무한대를 향해 달릴 때 이 그래프가 어디를 향해 달려가는가 이런 것도 내가 눈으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좋은 연습 문제인데 한번 보자. 에프엑스를 지금 문제 보기를 봐봐. 극소값, 치역, 그리고 그래프가 뭐의 대칭인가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죠. 맞아요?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 그래프 그려봐야 된다는 뜻이에요. 알겠습니까? 일단 저 그래프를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F를 내가 미분을 한번 했어요. 저거 몫의 미분. 내가 미, 미적투 들어와서 미분법에서 가르친 게 딱 두 가지죠. 몫의 미분이랑 역함수 미분밖에 없어요. 그렇죠? 저거 어떻게 미분해요? 분모를 일단 제곱합니다. 아, x제곱 플러스 일에 전체의 제곱이 되고, 자, 위에 놈 미분하고 아랫 놈 그대로 곱하고 x제곱 플러스 일 되고요. 돼요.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였죠. 그 위에 놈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아랫 놈 미분해서 곱하면 여기 어떻게 되겠냐? 이 엑스 제곱이 되겠네. 계산하면. 돼? 야, 이거 공식이야, 씨. 이거 구구단 같은 거라고. 외우고 있어야 돼요. 볼 때마다 외워. 자, 그럼 요게 미분된 형태인데 얘를 정리를 하면 분모에 마찬가지로 x제곱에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들어오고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일? 이게 다야? 되게 간단하네. 자, 식이 이렇게 되죠. 내가 항상 얘기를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프라임 함수를 바라볼 때 뭐만 바라본다고? 부호만 바라본다고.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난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만 파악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극점 파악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 무조건 양수인 요 놈은 내가 읽지 않고 무시한단 말이야. 그냥 얘가 프라임 함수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프라임 함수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두 줄로 나와 이거. 그림으로 그려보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를 묶은 상태에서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요 식을 기준으로 그림을 그리면 분명히 여기 마일 되고 여기 일 되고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인 요런 이차 함수가 만들어지겠죠. 이게 그냥 이게 아 뭐야 미분함수다 생각하세요. 어? 더 깊이 생각하지 말고. 알겠어요? 왜? 얘는 무조건 양수잖아. 그럼 부호를 결정하지 못하는 놈이기 때문에 얘만 부호를 결정한단 말이야. 난 얘만 딱 바라보고 미분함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얘가 음수였다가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죠. 그렇죠? 그럼 요런 그래프면 그래프가 증가했다가 아이고 미안 감소했다가 극소 찍고 증가했다가 그래서 극대 찍고 요렇게 내려오겠죠. 요게 에프엑스의 개형이다 이거예요. 얘가 미분된 에프프라임엑스의 개형이면 그럼 에프엑스의 개형을 요 위에다가 한번 그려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극소 찍고 올라가다가 극대 찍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요게 F함수의 개형이 된다는 겁니다. 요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지점과 일이라는 지점, 요 두 지점이 극소와 극대를 만들어내는 지점이다. 여기까지가 미적 일에서 우리가 배웠던 그래프의 개형을 파악하는 방법이었어요. 이게 완전히 손에 익어 있어야 된다고. 아직 익어 있지 않은 사람 지금 보고 다시 한번 익히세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뭐 문제 풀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일단 극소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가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이게 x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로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네. 그쵸? 맞잖아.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 함수값이잖아요. 그쵸? 그럼 저 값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죠. 그리고 영일 때 영이니까 사실은 f의 x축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x축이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래프 두 개 그린 거다. 이거 그래프 이해하죠? 이 모, 모, 모양이 뭔지. 어? 맞아요? 그래프를 두 개를 그린 거라고. x축도 지금 두 개예요. 다만 요 x축을 같은 라인을 맞춰놨을 뿐이야. 이렇게 그림을 그렸고요. 다음 에프엑스의 치역은 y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극대값을 내가 봐야 되겠죠. 요 극대값이 언제, 요 극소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어요. 그리고 요 극대값은 극대값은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일을 집어넣어보면 일, 이분의 일이니까. 맞죠? 근데 그럼 그래프가 얘들아, 내가 요 뒷부분 있지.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있잖아. 여기를 그래프를 이렇게 그냥 그렸는데 사실 이렇게 그리, 그리면 안 돼요. 근데 하나 물어볼게. 미적 이에서 그래프를 분석하는 또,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다항함수를 그릴 때는 항상 이 차면 이렇게 그리고 삼 차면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리고 사 차면 이렇게 그리고 어? 뭐 이렇게 그냥 그리면 그만이었죠. 이게 왜 양쪽 끝을 위로 날리든 아래로 날리든 날려버렸는지 그 이유를 알아요? 다항함수는 x가 무한대로 달리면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 뒤쪽은 그냥 쫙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만이지. 그런데 저런 분수식의 함수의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얘들아, 저식에서 x가 무한대를 향해 달리면 저 값이 뭘 향해 달려가? 어? 주영아, 여기서 x가 무한대를 향해 달리면 이 함수값이 뭘 향해 달려요? 뭘? 영을 향해 달리죠? 맞아요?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어도 영을 향해 달리죠? 왜? 분모가 지금 차수가 더 높잖아. 분모가 훨씬 빠른 속도로 무한대로 다가, 다가가기 때문에 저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을 향해 무한히 다가간다 이거야. 그렇죠? 그럼 난 이거 어떻게 그리면 돼요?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점근선을 두고 요 노란 X란 점근선을 두고 요 그래프가 요렇게 붙어야 됩니다. 이렇게. 알겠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얘를 두고 그래프가 요렇게 붙어야 돼요.
요게, 정, 요게 정확한 그래프의 개형이 됩니다. 알겠어요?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러면 치역이 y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돼 있는데 과연 그러니? 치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플러스 이분의 일까지죠? 맞아요? 얘가 틀린 거라고. 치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플러스 이분의 일 사이예요. 알겠습니까? 다음, 나머지 다 맞을 텐데 원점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니? 얘들아, 요 삼 번은 사실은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도 저 식만 보고도 파악이 가능해요. 그렇죠? 왜? x가 지금 여기 x제곱이 여기 x죠? x가 부호를 바꾸면 얘는 부호가 유지되죠? 분모는 그대로 똑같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봐봐. 일하고, 아니, 일하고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봐. 그럼 분모는 똑같겠지? 똑같이 이잖아. 근데 분자는 부호가 뒤집히죠? 그게 뭐예요? 아, 정의역이 부호가 뒤집히면 치역도 결국 부호가 뒤집히는구나 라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이건 당연히 맞죠? 정의역이 부호가 뒤집히면 치역도 뒤집힌다? 그게 원점 대칭이고 기함수를 말하는 거잖아. 그럼 식으로는 어떻게 써요? 식으로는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 뭐 x다 뭐 이런 식으로 쓰죠 우리가. 요게 기함, 기함수의 표현이죠. 넘어가요. 사 번 구간 여기서 아래로 볼록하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구간 이부터 이 제곱 사이에서 아래로 볼록하다. 자, 우리가 요 지점이 지금 일인데 어, 지금 한 이 정도, 이면 한 이 정도 되고 뭐 이 제곱이면 한 요 정도 될 텐데 요 구간에서 아래로 볼록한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럼 얘들아, 아래로 볼록이면 이거 뭐 해야 돼? 얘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 맞아요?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되죠? 됩니까? 이거 한 번 더 미분해서 파악을 해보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계산, 그 계산은 지금 하진 않을 건데 실제로 뭐 직접 해보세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면 이계도 함수가 부호가 양수라고 그랬죠? 양수인 게 확인이 됩니다. 알겠어요? 다음, 변곡점은 세 개이다. 야, 안 되겠다. 이거 해보자. 사 번, 오 번을 위해서 해보자. 우리 연습해봅시다. 알겠죠? 그냥 너희들한테 맡기기가 너무 불안해. 음. 이 그래프 개형 눈에 익혀놓고 요 지금 계산 공간이 좀 부족해서 그랬는데 해봅시다. 해보지 뭐. 내가 얘를 한 번 더 미분합니다. f 이 프라임 x는 분모를 다시 한번 제곱하죠. x제곱 플러스 일에 전체의 사 승이 됩니다. 맞아요? 사 승이면 장난 아니잖아요. 장난이야. 왜? 얘 어차피 양수잖아. 또 좀 이따 또 안 볼 거야 그냥. 또 무시할 거라고. 자, 얘를 미분하면 위에 놈 미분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에 아랫놈 그대로 곱하고 x제곱 플러스 일에 전체 제곱 마이너스 위에 놈 그대로 놔두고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일 아랫놈 미분해서 곱합니다. 자, 얘를 미분하면 이의 x제곱에 플러스 일에 속미분이 남았으니까 마저 미분해서 곱하면 이 엑스 이렇게 됩니다. 돼? 이런, 야, 미분이 자연스럽게 돼야 된다니까? 그럼 이렇게 미분을 하면 이 상태에서 잠깐만, 그러면은 공통인수가 나눠질 건 없니? 아, 나눠지는구나. 얘들아, 요거 나눠지죠? 요거 삼으로 나눠지고, 그쵸? 요거 하나 지워지죠? 그리고 요거 아예 지워지죠? 돼요? 보입니까? 약분한 거야, 약분. 약분이 일단 되고 더 되는 건 없습니까? 약분이 이 이상 되지는 않는 것 같네. 어, 그럼 이제 적어봐야 돼요. 그러면 분모는 똑같이 존재를 할 것이고 얘를 풀, 풀어 제끼면 마이너스, 지금 공통인수가 안 보이니까, 아, 공통인수, 그래. 어, 요 마이너스 이엑스를 얘를 플러스로 바꾸고요. 얘를 마이너스 이엑스로 만들어서 공통인수로 삼읍시다. 알겠어요? 마이너스 이엑스를 공통인수로 잡고요. 보고 있는 거 맞아? 계속 나 혼자 보고 있는 거냐? 쳐다봐. 알겠죠? 얘 마이너스 이엑스 봐봐. 얘를 공통인수로 지금 잡았어요. 잡아놓고 나머지 지금 정리하는 중이야. 나머지 정리할 건데 그럼 여기에 뭐가 있어요? x제곱 플러스 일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얘를 제외하면 요 두 놈이 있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에 플러스 이라는 놈이 여기 존재한다고. 이렇게 길게 쓸 필요가 없었네. 여기까지라고요. 내가 방금 이계도함수 구한 거죠? 돼요? 그럼 여기까지 적으면 한 줄 더, 더 내려가야 되네. 그러면 분모 역시 동, 동일하고 얘를 적으면 뭐니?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삼 요렇게 되겠네. 음흠흠. 그러면은 얘를 플러스로 바꿔주면은 얘는 이엑스로 묶은 상태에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요렇게 식이 적히겠죠. 돼요? 자, 요게 지금 두 번 미분한 결론이에요. 이 계산 과정은 너희들이 수없이 연습을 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이번 시험, 미적투의 이번 기말고사 시험은 거의 이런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손에 익어야 된다고. 트레이닝이 될, 돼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적으면 얘가 영인 순간이 변곡점이죠. 변곡점부터 찾아봅시다. 이거 변곡, 변곡점. 얘가 영인 순간이 뭐, 어디예요? x가 영일 때, 그리고 풀마 루트 삼일 때. 세 개 맞죠? 그 순간이 변곡점입니다. 내가 얘를 보고 선생님 그럼 two prime 함수 어떻게 그려요? 얘도 나가 이 분모는 어차피 양수니까 무시를 하고요. 이 분자만 보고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될 거 아니야. f two prime x는 요거 지금 최고차항 양수고 삼 차 함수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여기 루트 삼을 지나가는 요런 삼 차 함수잖아. 이렇게 생각해버리라니까. 요렇게 그림을 그리면 얘가 double prime x예요. 돼요? 그죠? 그럼 변곡점은 요 놈이 제로일 때, 제로일 때 생긴다고. two prime x가 제로일 때 변곡점이 생긴다고요. 따라서 요 놈도 맞아요. 돼요? 그리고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구간 이부터 시작해서 이 제곱에서 아래로 볼록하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려면 뭐면 돼요? 두 번 미분한 게 양수면 되죠. 그럼 이라는 위치가 어디, 이거 뭐라, 뭐 말하는 거야? 이거 좌표 아니다. 구간이야. 알죠? x가 이부터 이 제곱 요 구간에서 아래로 볼록하다? 그럼 내가 이때에 이계도함수의 부호를 확인하면 되죠? 그럼 이가 요 그래프에 어디쯤 위치합니까? 이는 대충 얼마라고? 이 점 칠 정도라니까. 알아요? 어? 이 점 칠이죠. 루트 삼은 대충 얼마예요? 일 점 칠삼이 정도 되죠? 그럼 이라는 숫자는 어디 있어요? 알파벳 이는 여기쯤 있겠죠? 이 제곱은 그보다 큰 여기 있겠죠? 그럼 그 영역에서 지금 더블 프라임이 양수잖아. 그럼 아래로 볼록이 맞는 거예요. 돼요? 됩니까? 자, 이 문제 좀 설명이 길었는데 계산까지 내가 다 해줬지. 이 문제를 기준으로 좀 연습을 해보세요. 지금 미적투의 미분에 관한 모든 내용이 숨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문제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닌데 계산량이 조금 되고 이 정도는 한 문제로서 풀어낼 수 있게끔 연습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